요즘 수원에서 괜찮은 오피스텔 찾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막상 찾으려고 보면 좋은 곳들은 이미 분양이 끝났거나 이거다 싶은 매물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수원에서 주목받고 있는 오피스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선착순 계약 진행 중이며 괜찮은 조건들이 많아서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수원 부동산 시장을 보면 최근 오피스텔 가격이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연평균 10% 이상 상승했고 GTX-C 개통이 예정돼 있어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삼성전자, 수원 델타플렉스 같은 대기업 배후 수요도 탄탄한데 문제는 새로운 공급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를 조금이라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오늘 현장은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고색동에 위치한 주거형 오피스텔 단지로 지하 2층에서 지상 15층, 12개 동, 총 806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었으며 1단지는 2024년 2월부터 입주가 시작, 2단지는 현재 일부 잔여세대의 분양이 진행 중입니다. 수인분당선 고색역까지 도보 5분 거리이며 GTX-C 노선이 개통되면 강남까지 20분대 이동이 가능해지니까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히 좋은 조건이죠. 게다가 KTX, SRT 수원역도 가까워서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이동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출퇴근뿐만 아니라 주변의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롯데백화점, 스타필드, 코스트코, 이마트 같은 대형 쇼핑몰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하며 관공서, 병원, 은행 같은 편의시설도 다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서울대 수목원이나 황구지천 산책로도 가까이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내부는 아파트급으로 설계됐습니다. 4Bay 판상형 구조로 채광이나 통풍이 잘 되도록 설계되었으며 주방, 거실, 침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같은 12가지 풀옵션이 무상 제공되니까 입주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오피스텔도 커뮤니티 시설을 중요하게 보시는데요. 여기는 피트니스 센터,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독서실 같은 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입주지원금 약 1억 3천만 원 제공으로 분양가는 5억 원대이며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 계약금 5%로 초기 부담 완화 등의 금융 지원이 제공됩니다. 계약금은 2천만 원으로 실입주는 9천만 원이면 가능하고 12가지 풀옵션 무상 제공에 무제한 전매 가능으로 환금성이 뛰어납니다. 경기 남부에서 GTX-C 개통 수혜를 기대하시는 분, 초역세권의 실거주 또는 투자처를 찾는 분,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오피스텔을 원하시는 분, 한 번쯤 체크하고 갈 만한 현장입니다. 현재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 중이니 궁금하신 점 있으면 편하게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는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서울 수도권의 미분양 잔여세대, 미계약 무순위 청약, 조건 변경, 줍줍 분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